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산 국립공원 자연환경해설사 조정림입니다. 서울에서 공기가 아주 맑은 이곳 우이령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이 오신다 그래서 제가 간단한 마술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재밌으면 박수 크게 쳐주실 거죠? 네. 자, 여기 북한산이라고 불리우는 빈 주머니가 있어요. 이제 이곳에 우리의 약속을 하나씩 넣을 건데요. 자, 약속 하나, 숲속에서는 큰 소리로 떠들지 않겠어요. 약속 둘, 지정된 탐방로만 이용하겠습니다. 약속 셋, 자기 쓰레기는 되가져가겠어요. 그리고 이곳에 우리 모두 주문을 함께 외울 건데요. 주문은 수리 수리 마수리 야! 하는 거예요. 자, 시작!
수리 수리 마수리 야!
요 앞에 계신 친구가 야! 아주 잘했어요. 수리 수리 어떤 일이 있을까요? 오! <laughs> 여러분을 환영하는 꽃다발과 함께 어떤 작은 편지도 하나 부착했어요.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누굴까? 사진인데요? 어? 누구예요?
고양이.
다시 한번 누군가요? 여기 있는 친구가 맞춘 것처럼 이 친구는 바로 이곳 우이령에 살고 있는 삭이랍니다. 아까 삭이라고 말하기 전에 어떤 친구가 누구 닮았다고 그랬어요?
고양이.
고양이. 삭은 고양이를 닮은 것처럼 넓은 범위 안에 고양이 가족에 포함되어 있어요. 고양이와 다른 점은 이 코에서부터 이마까지 두 줄의 흰 무늬가 뚜렷하고 귀 뒤쪽에 흰 점이 있는 것이 바로 특징이에요. 그리고 주로 밤에 먹잇감을 찾아다니는데 쥐나 새, 메토끼, 다람쥐를 먹지만 한 번 사냥감의 표적이 되면 자기 몸의 2배 이상 되는 새끼 고라니 새끼나 새끼 멧돼지도 잡아먹는다 그래요. 오, 요런 매력덩어리 삭이 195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산과 계곡에서 흔히 볼 수 있었어요. 그런데요, 지금은 환경부가 지정한 멸종위기 야생동물 2급이 되었답니다. 도대체 왜 그 많던 삭들은 어디로 간 걸까요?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여기 아빠 혹시 1970년대 쥐잡기 운동 기억하시나요? 네. 맞아요. 쥐약을 먹은 쥐를 다시 삭이 잡아먹고 2차 피해를 입어 아주 많은 삭들이 희생되었어요. 그리고 이곳 북한산은 유명한 계곡을 중심으로 유원지가 형성되었는데 봄에는 꽃놀이로, 여름에는 계곡에 사람들이 넘쳐났고요. 멋진 단풍을 보고자 이곳으로 몰려왔죠. 그로 인한 오염은 우리 삭들의 소중한 보금자리를 빼앗았고 차츰차츰 그 개체수는 줄어들게 되었어요. 그리고 또 시끄러운 소음은 우리들 곁에서 삭을 멀리 멀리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삭이 사라진 북한산 국립공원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삭의 먹이가 되었던 멧돼지의 개체수가 증가하게 되었고 탐방객들과 마주치는 일들이 빈번하게 발생했어요. 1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북한산의 환경에서는 삭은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했지요. 그런데 우리가 있는 이곳 우이령은 북한산과 도봉산의 경계를 잇는 사이 고갯길로 1968년 김신조 사건 이후 일반인의 출입을 통제하고 샛길도 막고 나무를 심고 쓰레기 대거져가기 운동을 했어요. 그러자 올봄 우이령의 자연자원조사에서 삭의 똥이 발견되었어요. 어쩌면 삭을 만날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하고 이곳 지역에 5대의 무인 센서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저도 함께 이 카메라 모니터링에 참여를 했는데요. 동영상이 감지되면, 동작이 감지되면 동영상을 촬영하는 이 무인 센서 카메라에 찍힌 동물 친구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해요.
보여드릴까요?
네.
네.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친구 나와주세요. 오, 누구예요?
고라니.
맞아요. 성격이 엄청난 고라니. 그리고 뚱뚱한 멧돼지 친구도 지나갔죠. 그리고 또 누굴까요?
너구리.
맞아요. 여자친구와 데이트 나온 너구리 커플도 지나갔어요. 그리고 또 어머! 이 옆에 있는 예쁜 친구를 닮은 귀여운 메토끼도 지나갔네요. 예쁘세요? <laughs> 그리고 이 밖에도 청설모나 족제비, 고슴도치도 카메라 옆을 지나갔답니다. 그런데 우리가 너무너무 기다렸던 그 특별한 친구 누구지요?
사.
누구지요?
사.
바로
북한산 국립공원에서 처음으로
오, 삭의 모습이 찍혔습니다. 호랑이와 늑대와 같은 맹수가 사라진 우리나라 자연 생태계에서 최상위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삭이 이곳 북한산에 살고 있다는 것이 확인된 것이지요. 삭이 살고 있다는 것은 북한산의 자연 생태계가 되살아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한 번만 촬영되었다면 그냥 한번 옆산에서 놀러왔겠구나 했겠지만 5월부터 7월까지 월 한 번씩 총 3번이나 촬영되면서 진짜로 이곳에 삭이 살고 있구나 하고 확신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북한산 국립공원에서는 이곳 지역을 멸종위기 야생동물 2급 삭의 안전한 서식처도 보호하고 다양한 생물종 유지를 위해 국립공원 특별보호구역, 삭 특별보호구역으로 지정을 했어요. 이렇게 힘들게 우리들 곁으로 돌아온 삭. 다시는 이 소중한 친구를 잃지 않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쓰레기 덜 가져가요.
맞아요. 아까 마술주머니에 넣었던 약속들 숲속에서는 큰 소리로 떠들지 않겠어요. 지정된 탐방로만 이용하겠습니다. 자기 쓰레기는 되가져가겠어요. 이 작은 실천들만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북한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단풍이 예쁘기로 유명한 이곳 우이령에서 삭과 함께 호흡하는 소중한 시간 보내시게 될 텐데요. 어쩌면 우리 오늘 삭을 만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북한산 사무소 조정림이었습니다.